사랑받지 못한 아들은 결국 정신병에 걸려 칼을 휘두르기 시작했고 가족들까지 살해한다. 아들의 광기를 보다 못한 어머니는 친아들을 죽여달라 간청하고 결국 아버지는 아들을 뒤주에 가둬 죽이게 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조선시대 최고의 비극 사도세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영화나 드라마에서 사도세자는 정치적 이유로 뒤주에 갇혀 죽은 비운의 왕세자로 어찌 보면 연민의 대상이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사도세자가 사실 연산군 못지않은 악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유노왓 오늘은 감춰진 역사 사도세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757년 6월 사도세자의 부인인 혜경궁 홍씨의 회고록에 따르면 옷에 대한 강박증이 있었던 사도세자가 옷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멀쩡한 내관의 목을 베어버린 겁니다. 잘린 목을 들고 나인들에게 보일 만큼 사도세자의 광기는 하늘을 찔렀고 그날 사도세자가 죽인 사람만 해도 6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 사도세자의 살인 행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친어머니인 선희궁 영빈 이씨의 내인을 죽이고 내수사 담당관 서경달이 물품을 늦게 가져온다고 죽이고 맹인의 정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또 죽입니다. 조금만 거슬리면 가차없이 칼을 휘두른 사이코패스였던 거죠. 사도세자의 성적 취향 역시 매우 엽기적이었다고 합니다. 틈만 나면 어린 내관들과 뒹굴고 기생과 여승들을 궁에 불러다가 밤낮 없이 문란한 생활을 즐겼습니다. 오죽하면 당시 영조는 이러다 여승이 아들을 낳아 세손이라고 문안인사 올리겠다며 개탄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궁녀들을 때려 죽여 피가 철철 흐르는 상황에서도 그 궁녀와 관계까지 맺었다는 이야기가 한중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세자의 손에 죽어나간 사람만 자그마치 100여 명, 여기에 자신의 처자식까지 포함되는데 사도세자의 후궁이었던 경빈 박씨였습니다. 원래 사도세자의 총애를 받던 박씨는 성격이 강직해 평소 사도세자의 비행에 대해 자주 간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잔소리가 듣기 싫었던 사도세자는 결국 박씨마저 때려 죽이고 말죠. 심지어 당시 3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 아들 은정군까지 칼로 그어 연못에 버리고 맙니다. 연못에 빠진 은정군은 구사일생으로 연잎에 얹혀서 살아났다고 합니다. 영조의 질책과 한탄에도 불구하고 사도세자의 폭주는 멈춰지지 않았고 급기야 광기의 칼날을 아버지 영조에게 겨누게 됩니다. 사도세자가 영조를 죽이려 한다는 소리에 놀란 사도세자의 어머니는 곧장 영조에게 달려가 앞으로 세손의 미래와 나라를 위해 사도세자를 죽이자고 울며 간청하죠. 당시 70이 넘은 영조는 정신나간 세자가 보위를 이어갈 경우 조선의 미래가 없다 여겼습니다.
영조는 마침내 결심을 하고 아들에게 칼을 던지며 스스로 자결하라 했지만 세자는 끝까지 발악을 하게 됩니다. 결국 세자를 뒤주에 가둬라 명령하게 되고 그렇게 세자는 뒤주에 갇혀 8일 만에 죽게 됩니다. 영화 사도를 보면 뒤주에 갇혀 마침내 숨을 거둔 아들에게 비통한 목소리로 영조가 시호를 내리죠. 생각사와 슬퍼할 도, 너를 생각하며 슬퍼하노라 라는 의미로 사도라 했지만 사실 사도의 의미는 영조의 회한이 담긴 바가 아니라 그저 시호를 붙이는 공식에 따라 이전의 잘못을 돌이켜 뉘우친 것을 사, 나이가 어릴 때 죽은 것을 도, 잘못을 뉘우치고 요절한 자라는 의미의 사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사도세자는 오늘날 살인마가 아닌 비운의 왕세자로 기억되게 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효심이 깊었던 사도세자의 아들 이산에게 있었습니다. 1776년 2월 4일 영조 앞에 한 통의 상소가 올라오게 되는데 상소를 올린 사람은 당시 대리청정 중인 세손 이산, 즉 25살의 정조였습니다. 영조 역시 장차 왕이 될 세손을 살인자의 자식으로 만들 수 없어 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조선왕조 역사상 처음으로 승정원 일기 삭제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이 사건으로 사도세자에 대한 기록은 모두 삭제가 되고 영조가 승하하고 왕이 된 정조는 본격적으로 아버지인 사도세자에 대한 이미지 메이킹을 다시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도세자는 어릴 때 문무에 뛰어났고 어질고 똑똑했다는 좋은 기록만 남게 되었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